네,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집단 프로그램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요, 꽃나무 꾸미기를 해볼 텐데요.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집단 프로그램은 무엇보다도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상호 협력적인 그런 프로그램이 중요합니다. 함께 매화나무, 꽃나무를 꾸며보고요. 또 함께 노래도 하고 또 함께 율동도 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르신들, 우리 이름 소개하기 먼저 한번 할까요? 어르신들 이름, 친구들 이름 다 알지만 그래도 자기 이름 한번 대보게 해요.
예.
오늘은 대자, 대자, 대자 할까요? 아, 그거 할까요? 네. 그러면은 자기 이름 되는 거예요.
예.
대자, 대자, 손뼉 치면서 해요.
예.
시작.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면 좋겠어요. 짝짝도 같이 하시고요.
예.
시작. 대자, 대자, 자기 이름을 대자.
김정호입니다.
짝짝.
오준영.
짝짝.
문무진.
짝짝.
한승길.
짝짝.
박부야.
짝짝.
이남숙.
짝짝.
김정호.
짝짝. 잘하셨어요. 이제 다 들렸어요. 그리고 제가 다 알았어요. 잘하셨고요. 앞에 예쁜 공기들이 있어요. 몇 개인가 우리 한번 세어볼까요? 다 같이 세어봐요. 시작. 예, 몇 개인가 세어보세요. 공기 몇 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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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넷. 몇 개예요?
넷, 네,
네 개.
네 개. 손가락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몇 개예요?
네 개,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개. 네 개.
네 개.
그쵸? 네 개씩 있어요. 그리고 색깔별로 있어요.
예, 예.
색깔별로 무슨 색이 있냐면 빨강 한번 들어보세요.
초록색, 빨강,
빨강. 네.
빨강,
예, 노랑 한번 들어보세요. 노랑, 초록.
노랑, 초록,
초록, 남색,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 파랑색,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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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파랑, 파랑.
파랑.
네, 잘하셨어요.
남색,
그러면은 제가 공기 가지고요, 여기다가 색깔별로
예,
부를게요. 다 집어넣어 보세요. 어르신들이 색깔을 얼마나 잘하시나 제가 보는 거예요.
예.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주세요. 파랑, 파랑, 파랑.
파랑, 파랑이지 이게.
그건 녹색이요. 다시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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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색.
파랑, 파랑색인가?
아, 이건 녹색이고요. 초록색, 이건 초록색. 다시 한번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초록색 한번 들어보세요. 초록색, 초록색. 요게 초록색, 초록색.
예.
이게 초록,
예, 노란색 들어보세요.
노란색,
노란색.
그다음 빨간색.
빨간색,
자, 그다음 파란색 들어보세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요게 파란색. 네. 자, 그러면은요, 제가 달라 그러는 거 여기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예.
자, 어르신 파란색 주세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빨간색, 빨강. 자, 주세요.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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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제가 이제 부자가 됐어요. 이번에는 자, 노란색 주세요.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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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잘하셨어요.
노랑.
와, 제가 더 부자가 됐어요.
아니, 노랑 두 개 가지고.
<laughs> 네, 맞았어요. 노랑 두 개 가지셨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어르신들이 손가락을 가지고요.
꼭정까지.
두 손가락만 쓰실 거예요. 두 손가락 가지고 제가 부르는 색깔을 집어내시는 거예요.
예. 예.
조금 어려워요. 하실 수 있죠?
예.
자, 우리 이광 어르신도 하시겠어요? 자, 이광 어르신.
더 나오는.
빨간색 하나 집어세요. 손가락으로 빨간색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오진영 어르신 초록색.
초록색.
네. 자, 우리 문무순 어르신 노란색, 노란색. 네. 그 다음에 우리 한승길 어르신 빨간색. 네. 그 다음에 파란색. 박배 어르신 파란색. 네. 노란색 이남선 어르신 노란색. 자, 마지막 우리 빨간색 김정원 어르신. 네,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공기. 네, 손가락을 작은 손가락 가지고 공기를 집어내고 공기를 만드는 거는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예.
손가락을 많이 움직이시는 것이 어르신들 이렇게 머리 기억력에도 참 좋으세요. 그러니까 공기 가지고 이렇게 만지고 옛날에 공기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해보셨죠?
예.
네, 이런 놀이들을 지금은 벌쩍벌쩍 들어서 이렇게 하는 거 힘드시겠지만 공기 가지고 노는 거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제가 이거 놓고 갈 테니까 어르신들 공기 갖고 이렇게 코끼리 공기. 그렇죠. 그렇게 하셨죠. 이렇게 뒤집으셔서 하셨죠. 지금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코끼리 공기는 하실 수 있죠. 이렇게 해서 딱 집어넣고 딱 집어넣고 한번 해보세요. 한승길 어르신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자, 코끼리 공기. 자, 두 손가락으로.
하나.
두 손으로.
하나?
네, 주세요. 자, 넣어주세요. 코끼리 공기를 해보세요. 자, 네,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공기 놔두고 갈 테니까 공기 가지고 공기놀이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자, 이제는 우리 예쁜 꽃나무를 한번 꾸며볼까요? 예, 지금 앞에 노랑잎, 요건 무슨 색깔 꽃이에요? 빨강. 예, 노란 꽃과 빨간 꽃이 있어요. 자, 요건 뭔지 아세요? 요건 뭘까요? 주사위라 그래요. 주사위. 이게 뚝 던지면은 요 위에 나온 숫자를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요 숫자대로 그 꽃잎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이강호 어르신부터 먼저 던지실게요. 던져보세요, 여기다가. 자, 숫자 몇 하나. 꽃잎 하나 붙이시면 돼요. 자, 붙여보세요. 자, 어르신, 이리 나오세요. 하나만. 한 개. 네, 하나.
아유, 아유, 아유.
자, 제가 옮겨드릴까요? 옮겨드릴까요? 자, 제가 옮길게요.
어디다 붙여?
자, 하나만.
어디다 붙여?
하나 아무데나. 어르신이 예쁘게 보이는 자리. 예, 여기다 붙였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오준영 어르신이 던지시겠어요? 자, 던져보세요. 숫자 뭐?
6개.
6개, 6이죠? 자, 6개 붙여보세요. 와, 빨간 걸로. 네. 6개. 아, 오준영 어르신이 할게요. 오준영 어르신이. 하나, 둘, 또, 셋, 넷, 다섯, 여섯. 되셨죠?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문무순 어르신이 하실까요? 문무순 어르신 던져보세요. 헉, 숫자 뭐예요? 숫자?
4개야.
4개. 숫자 4. 4개. 그러면 꽃잎 4개 붙이는 거예요. 붙여보세요. 4개. 자, 숫자 세면서요. 하나, 둘, 이쪽에다. 셋, 넷. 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박부야 어르신이 한번 해보시겠어요? 박부야 어르신이 주사위 던져보세요. 휙 던지세요. 아, 숫자 뭐예요?
3번.
3번 몇 개예요?
3개.
3개. 자, 노란 꽃 3개 붙이시겠어요? 원하는 곳에 아무데나. 하나, 거꾸로 붙이셨어요. 둘, 예, 예.
아, 이래 붙여야 돼.
3개. 잘, 3개 붙이신다 그랬죠? 네. 3개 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남숙 어르신. 자, 던져보세요. 이남숙 어르신 높이. 자, 숫자 3개.
3개.
네, 3개 붙여보세요.
하나, 둘, 셋. 셋. 여기다 붙일까요? 예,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김정 어르신 던지세요.
세 개 붙어야 네 개, 세 개.
세 개. 그렇죠? 세 개. 네, 세 개. 세 개. 자, 위에다 붙여주시겠어요?
하나,
하나, 크게.
둘, 셋.
둘, 셋. 아유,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머리 돌아오라고.
자, 그 다음에 우리 한승길 어르신.
민준이 머리가 돌아가 어디 돌아가.
한승길 어르신.
아이, 그러니까
여기 비행기
한승길 어르신 거기서 하시겠어요? 일로 오세요.
장소로 오라고.
자, 한승길 어르신.
맑은 장소로.
자, 던져보세요. 이거를 높이 던지세요. 헉, 이거 숫자 뭐예요?
5, 5개.
몇 개예요? 5개. 5개 붙이실래요? 자, 5개 붙여보세요. 숫자 하나, 세세요. 둘, 여기다.
둘, 셋, 넷, 다섯.
다섯. 아, 5개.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우리 이광 어르신 하나 던져보세요.
셋이 하나.
예, 하나 더 해주세요. 자, 높이 던지세요. 숫자 뭐예요?
두 개.
2개 붙이세요.
이거.
네.
아유, 아유, 아유.
빈데다가 하나, 둘. 잘하셨어요. 자, 오준영 어르신 하시겠어요? <laughs> 숫자 뭐죠?
하나, 하나.
하나. 한 개밖에 못 붙이네.
이것만 쓴단 말이지.
그렇죠. 한 개만 붙이셔야 돼요. 어쩌나. <laughs> 자, 높이. 네. 잘하셨어요. 아이고, 그거 하시겠어요? 자, 높이, 높이. 오, 숫자 5개, 5개.
5개.
자, 섞어서 5개. 여기 높이다. 빈데 많죠?
이거 하나 더 왔어.
하나, 둘, 셋이에요?
네.
셋,
네. 노란 거 하나 더 왔어.
넷. 노란 걸로?
하나가 더 왔어.
5개. 아유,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박배 어르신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던지세요. 아니, 요걸로 던지세요. 던져. 자, 몇 개예요?
4개.
4개. 4개. 숫자 4개. 하나.
이렇게 보세요.
거꾸로 붙이셨어요. 거꾸로. <laughs> 둘.
셋, 넷. 야, 다 됐어요. 앉으세요. 자, 어르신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어때요?
예, 예, 멋있어요.
예뻐요? 예쁘게 됐어요?
예, 멋있어요.
예, 잘하셨어요. 어르신들 모두 다 아주 예쁜 꽃나무를 만드셨는데 꽃이 너무 밑에 있으니까 제가 여기 위에다 이렇게 예쁘게 좀 올려놓을까요?
예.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예쁘게 됐죠?
예.
자, 예뻐요?
예.
이쁘죠? 네, 그리고 거기에 요거 뭐예요?
예. 인형.
인형, 양도 있고요. 요건 뭐예요?
토끼.
토끼도 있고요. <laughs> 예, 숲속에 꽃나무가 예쁘게 폈어요. 어르신들 모두 잘하셨어요. 박수! 네, 수고하셨어요. 자, 어르신들 박수 한번 쳐보세요. 예, 박수 치시는 게 건강에 아주 좋다 그러죠?
예.
예, 그래서 박수를 자주자주 치시고 남을 많이 칭찬해 주시고 이러는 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데 매일 박수만 치면 또 재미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재미있는 노래, 어르신들 좋아하시는 노래에다가 박수를 만들어 왔거든요.
예.
한번 해보실래요?
예.
닐리리 맘보 아세요?
예.
예, 닐리리 맘보라는 노래를 예쁜 가사집에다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한번 불러보기로 해요. 제일 먼저 한번 동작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손바닥. 예. 그 다음에 주먹 박수. 주먹. 그 다음에 손날. 손목이에요. 손목. 그 다음에 손바닥만. 그 다음에 손날. 손날. 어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손등 한번 때려보세요. 바꿔서. 그 다음에 손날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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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좀 힘드시겠지만 팔을 뒤로 들어서 짜. 예, 여기까지예요. 자, 닐리리 맘보 노래 한번 부르시면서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예.
네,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전주 나올 거예요. 그러면 신나게 몸도 한번 흔들어 보세요. 자, 손뼉. 띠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주먹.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손목. 두리님 닐리리 오시는 날에. 손바닥. 원수의 비바람 닐리리 비바람 불어온다네. 손끝. 계신 곳을 알아야 알아야지. 손등. 까막신 우산 보내. 바꿔서 보내드리지. 손날. 닐리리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자, 손 들어서 리, 리리, 릴리리 맘보. 와, 박수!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외로움과 소외감을 많이 느끼시는 어르신들한테 집단 프로그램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과 함께 박수치고 박자를 맞추고 또 율동하고 작업하고 게임하는 동안 어르신들은 이렇게 공동체 의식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프로그램, 그리고 함께해서 완성도가 훨씬 더 높은 그런 프로그램들로 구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